근데, 오해 좋지? 라고 이렇게 느껴진다면, 아, 내가 좀 특별한 사람인가? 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웃음> 자부심을 <웃음> 느끼시길 바랍니다. Electropop, electronic music, and pop is certainly a genre that Korean music is zooming in on these days. With an emphasized electronic sound and a distant pop sound, the genre has seen a revival of popularity and influence in the 2010s. And the band Trampoline is right at the center of this movement. Initially Cha Yo one woman band, Trampoline became a trio after recruiting guitarist Kim Na Eun and bassist Chung Daeong. Their sensual and dreamy sound is definitely diversifying Korean music, and they're the guest of this week's On Stage K. 의미도 마음속에 있었고요. 약간 그런 리듬 리듬이 있는 음악을 하고 싶다는 생각인데 트램폴린 같은 리듬이 있는 음악 이런 거보다는 그냥 트램폴린이라는 것 자체가 움직이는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가져왔는데 그 단어를 그대로 쓰는 거 말고 약간 장난을 쳐봤어요. 장난을 쳐서 약간 스펠링이 약간 달라진 네, 달라져서 그 트램폴린이 됐습니다. 전 원래 하던 밴드가 있었는데 그 팀이 해체를 하고 그래서 다른 팀들 세션을 조금씩 하고 그러던 와중에 이제 기회가 찾아온 거죠. 언니가 지금 세션을 찾고 있는데 해보지 않겠냐. 그래서 이렇게 합주를 조금씩 하면서 뭔가 제가 이렇게 바꾸고 싶은 것들도 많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자유롭게 해보, 해봤는데 언니가 그걸 아, 좋다고 하고 멤버처럼 약간 자유롭게 연주할 수 있었기 때문에 되게 재밌었고 그러면서 점점 깊이 개입하게 됐죠. 나은 언니가 기타를 치다가 그 후에 이제 공백이 있었었거든요. 그때 이제 기타를 치던 진실이라는 분이 이제 저를 저한테 한번 이제 권유를 했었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베이스를 구하고 있다고 되게 많은 팀을 하고 있었었던 터라 좀 여유가 없는 상황이었었는데 우선은 이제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해야겠다 해가지고 <laughs> 바로 인생 상담과 밴드 영입을 동시에 <웃음> <웃음> 음악 얘기보다 무슨 인생 상담인 거죠, 하고이 예. 하면 좋은 게 되게 많죠 <웃음> <웃음> 연습하고 밥도 같이 먹을 수도 있고 펄쭘하지도 <laughs> 않고 짐도 들어주고 어, 짐도 저는 <laughs> 짐이 많으니까 <laughs> 음악적인 부분에서는 뭐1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3뭐 이런 게 아니라 1그러니인 1인 1인, 1인 해 가지고 56을 만들어 낼수 있는 게더 좋은 게 아닐까? 네. 뭐라고 설명하긴 힘든데. Trampoline has always been a treasured band among hipsters since the beginning as a one-woman band. And they officially became a new leader of the Korean indie music last year with their critically acclaimed third album, Marginal. 제가 일을 한다는 사실이 제일 큰것 같아요. 전업이 아니고 풀타임 잡을 가진 사람이고 그게 제일 컸던 것 같고 재작년에는 약간 투어라는 조금 큰게 있었고요. 그게 제대로 끝난 다음에 앨범 작업을 착수를 할수 있었는데 후반 작업을 하는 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이 집이랑 많이 달라졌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작업 방식이 되게 많은 게완성이 되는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부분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였다면 삼 집은 간단한 셋을 언니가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훨씬 여지가 많은 그런 데모를 저한테 넘겨주면 제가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이 훨씬 많았고 그런 게 많이 달라졌죠. 보통 작업할 때 되게 빨리, 그러니까 쉽게 안 좋아하는 편이라서, 아, 이 정도면 되지. 약간 이런 마인드로 좀 하는 편인데, 이런 진행에서는 뭐, 이렇게 그냥 쉽게 이런 식의 라인을 써버리고, 쓰게, 이런 라인에 놔버리고. 근데 트램폴리는 제가 처음 들었을 때부터 뭔가, 어떻게 이런 라인이, 이런 베이스 라인을 쓰지? 약간 이랬던 게 되게 많았었어가지고, 그만큼 배운 것도 되게 많고, 그렇게 하려고 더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열심히 뭔가. <laughs>